윤석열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육 주 만에 다시 이십 퍼센트로 떨어지면서 최저치를 또 기록했는데 처음으로 김건희 여사 문제가 부정평가 이유 일 위로 꼽혔습니다. 보수의 전통적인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에서도 부정평가가 절반을 넘겼습니다. 이희정 기자입니다.
한국갤럽 조사 결과 지난주 이십이 퍼센트였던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수행 긍정평가가 이번 주 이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둘째 주 정부 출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을 때와 같습니다. 지난주 육십구 퍼센트였던 부정평가는 이번에 칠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부정평가의 가장 큰 이유는 김건희 여사 문제로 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경제, 민생, 물가, 그리고 소통 미흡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당내 내부 갈등이 새롭게 부정평가 이유로 올랐는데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면담 등의 여파로 풀이됩니다. 김 여사 문제는 지난달 첫째 주 조사 땐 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달 들어 십 퍼센트대로 올라 윤 대통령 지지율에 영향을 주는 핵심 변수가 됐습니다. 긍정평가 이유는 외교, 국방안보, 결단력, 추진력, 뚝심 순이었습니다. 지역별로 이 년 전 대선 때 윤 대통령에게 칠십 퍼센트 넘는 지지를 보냈던 대구 경북의 지지율이 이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연령별로는 사십 대 지지율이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와 관련해 엄중한 상황인식 아래 국민 목소리에 더욱 귀를 기울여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삼십 퍼센트로 같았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전국 성인 남녀 천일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고 응답률 십이 점 사 퍼센트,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입니다. JTBC 이희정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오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